안녕하세요. 오후 5시 날씨예보 예보분석관 추선희입니다. 내일은 이번 주 중에 낮 기온이 가장 높은 날이 되겠는데요. 하지만 아침까지는 기온이 낮아서 쌀쌀하겠고요. 또 안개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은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름 영상부터 보시면요. 현재 우리나라는 하얀색의 높은 구름만 옅게 지나가고 있고요. 지상 부근으로는 특별한 구름 없이 맑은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고요. 이 고기압의 시계 방향 흐름을 따라서 서풍 계열의 바람이 주로 불어들고 있습니다. 이 서풍 계열의 바람을 따라서 비교적 따뜻한 바람이 우리나라로 유입이 되고 있고요. 이 때문에 낮 기온이 꽤 높게 올랐었는데요. 이 고기압이 앞으로 점차 약해지긴 하겠지만 내일도 비슷하게 영향을 주면서 내일 낮 기온은 오늘만큼 오르거나 조금 더 높게 오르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하지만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 만큼 밤사이에도 날씨가 맑기 때문에 지면 부근의 열이 쉽게 외부로 방출이 되겠는데요. 이 때문에 밤사이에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특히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10도 이하를 밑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또 밤사이에 기온이 내려가는 만큼 안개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낀 곳이 많았는데요. 현재 비록 대기가 건조하긴 하지만 찬 공기가 들어올 때보다는 따뜻한 공기가 조금이라도 더 수증기를 머금을 수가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밤사이에 기온이 내려가면 이 수증기들이 응결하면서 안개가 짙게 낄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내일도 내륙에서는 200m 이하의 짙은 안개를 유의하셔야겠고요. 또 밤사이에 육지에서 바다를 향해서 부는 육풍이 불면서 이 내륙에서 만들어진 안개가 해안가로 밀려갈 수가 있겠는데요. 내륙뿐만 아니라 서해안에서도 내일 안개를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또 몽골 부근에 지금 높은 상공을 보시면요. 이렇게 검은색의 영역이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차고 건조한 공기인데요. 이 차고 건조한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으면서 현재 몽골 부근에 고기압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 고기압이 북쪽의 차가운 공기를 우리나라 쪽으로 점차 끌어내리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내일 낮까지는 따뜻한 공기가 들이찬 상태에서 밤부터는 이 찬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이 되기 시작하겠고요. 이 두 공기의 온도차로 인해서 구름이 만들어지면서 내일 밤에는 온도가 떨어지는 효과가 조금 덜하겠지만 낮부터는 찬 공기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서 기온이 떨어지는 지역이 많겠는데요. 이 점 기억하셔서 기상정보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셔야겠습니다.
설명드린 내용을 토대로 기온 분포를 보시면요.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일부 해안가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지역이 하늘색으로 10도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낮 기온은 짙은 노란색으로 18도를 넘어서는 지역이 많고요. 특히 남부지방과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붉은색으로 20도를 넘어서는 지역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아침 사이에는 구름 때문에 기온이 내려가는 효과가 덜하기 때문에 아침 기온 최저 기온이 조금 높게 유지가 되겠고요. 낮부터는 찬 공기가 들이차는 중부지방부터 기온이 조금씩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서풍이 불어들면서 대기가 따뜻해지고 있기도 하지만 건조해지는 지역도 있습니다. 바로 영동 지역인데요. 바람이 산맥을 넘으면 건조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서풍이 태백 산맥을 넘어서 도달하는 영동 지역은 대기가 건조해지면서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내일까지도 계속해서 주로 서풍이 불어들기 때문에 영동 지역은 계속해서 건조하겠는데요. 주말 동안에도 산불이 곳곳에서 발생한 만큼 내일도 계속해서 화재 예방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예보였습니다.